25년도에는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있는 제목들이 응답되어지고 우리가 계속 외치고 있는 것처럼 주님과 우리가 함께 가면 길이 열립니다. 열려질 줄로 믿고 여러분들 주님 앞에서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송구영신 예배입니다. 송구영신 예배가 무슨 뜻이죠? 옛날 것은 보내고 새로운 것은 영접한다. 그래서 송구영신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우리 송구영신 하면 뭐 10시 반 정도에 11시 정도에 모여가지고 12시 카운트다운 해가지고 조금 기도하고 이제 집에 가는 게 보통이었는데 매년 이제 보다 보니까 그 시간이 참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우리가 나이가 이제 그만큼 먹어가는 건지. 그래서 VIP들도 그 시간이 오기가 어렵고 또 어린이들도 같이 하기가 어렵고 해서 고민하다가 작년부터 우리가 파격적으로 송구영신 예배를 8시 반으로 이렇게 바꾸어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이 여러분들 익숙하지 않지만 그래도 송구영신 예배입니다. 그래서 보낼 건 보내고 맞이할 건 맞이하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 송구영신 예배 교회에서 가족들이 다 보내고요. 집에 가셔서 가족들과 또 시간을 꼭 보내시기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시고 또 나누시고 축복하는 시간들을 가져서 가족들 안에서 또 송구영신 예배가 또 이어지면 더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주님과 함께 가면 길이 열린다. 시작. 주님과 함께 가면 길이 열린다. 우리가 가도 열리긴 열려요. 근데 주님과 함께 가면 더 잘 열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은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두 마음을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이집트에서 나왔어요. 나와서 홍해까지 잘 왔습니다. 근데 파라오가 마음을 바꿨잖아요. 이렇게 그냥 보낼 수는 없겠다. 그래가지고 이집트에 있는 정예 용사, 특수병, 그리고 잘 훈련된 사람들을 다 모았다 그랬어요. 그냥 마차만 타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보병들까지도 몰려왔습니다. 그러니까 그 숫자가 도대체 얼마나 되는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200만의 사람들이 보고 놀랄 정도였다 그랬어요. 200만이 놀랄 정도면 그 기세가 얼마나 셌으니까 놀랐지 않겠어요? 그리고 그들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 다 죽었다. 200만 명이 우리가 다 죽었다 할 정도로 군사들이 몰려왔다면 어마어마하게 몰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겁을 먹고 있었어요. 그런데 도망갈 곳도 없는 거예요. 앞으로는 홍해가, 놓여 있고 좌우로는 도망가봤자 의미가 없고 뒤에서는 이집트 군사가 쫓아오고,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 전 이집트에서 나올 때 그렇게 노래를 하고 모세를 칭찬하고, 야, 우리가 430년 만에 이집트를 떠나는구나 하고 좋아서 덩실덩실 춤을 추고 모세 최고라고 그렇게 외쳤던 사람들이 마음을 바꾸어서 모세에게 쏘아붙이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죽을 무덤이 없어서 여기서 죽으려고 여기를 데리고 왔냐? 왜 우리를 여기까지 데리고 왔냐? 원망하고 또 원망하고 모세를 향해서 좋지 않은 소리들을 내기 시작합니다. 모세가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모세도 그 일을 자기가 알고 당한 게 아니고 모르고 당한 거예요. 파라오한테 뒤통수를 맞은 거예요. 그런데 모세도 얼마나 당황스럽겠어요. 근데 백성들이 소리 높여서 원망하니까 모세의 마음 가운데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모세에게 말합니다. 모세야, 네 손에 들고 있는 게 뭐야? 지팡이입니다. 그러면 그 지팡이를 홍해를 향해서 내밀어 봐. 단순한 순종이죠. 단순한 요구였습니다. 지팡이를 딱 내밀었습니다. 그게 밤이었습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그 홍해 주위로 올 수 없는 동풍이, 그것도 뜨거운 동풍이 불기 시작하는 거예요. 갑자기. 그러더니 바다를 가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바다를 가려면 도대체 풍속이 얼마나 빨라야 된다는 겁니까? 엄청난 태풍이 분 거예요. 여러분, 그냥 후 이렇게 분 게 아니란 말이에요. 바다가 갈라졌다니까요. 그 장면을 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홍해는 갈라지고 있고요. 뒤로는 불기둥이 어디서 갑자기 나타나더니 이집트 군사 앞에 딱 머물러 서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집트 군사들이 한 치 앞도 나오지 못하도록 불기둥이 크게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냥 조그만 불기둥 그런 게 아니에요. 전체 병력이 앞으로 전진할 수 없을 정도로 큰 불기둥이란 말이에요. 그 중간에 한쪽으로는 물의 기적이, 한쪽에는 불의 기적이 동시에 일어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고 있는 거예요. 조금 전까지 원망하고 왜 우리를 여기까지 데리고 와서 소리쳤던 그 사람들이 그 기적 가운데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밤새도록 새벽이 될 때까지 본 거예요. 어떻게 잠을 자겠습니까?
새벽이 되어서 정말 신기한 일이 벌어졌는데 길이 생겼는데 마른 땅이 되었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 바다가 물벽이 생겼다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200만 명 정도 지나가는데 이 정도 폭이었겠어요? 아닐 거예요. 최대 200m 정도가 갈라졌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200만 명이 건너갈 수 있는 거예요. 요 정도 해가지고 언제 200만 명이 다 지나가겠어요? 그 넓은 폭을 하나님이 만드시고 벽을 만드셔서 그 200만 명이 한꺼번에 지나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한 해를 돌아보면 우리 안에 아직도 남아있는 것이 뭐냐면 나는 아직 내 앞에 홍해가 있어. 내 뒤에는 이집트 군사들과 같은 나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있어. 우리는 중간에 끼어가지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일들이 우리에게는 아직도 남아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말씀을 하세요. 뭐라고 말씀하셔요? 너희들 가만히 있어. 여러분, 사람들에게 제일 힘든 게 뭔지 아십니까? 가만히 있는 겁니다. 지금 예배 드린다고 가만히 앉아 있잖아요. 발가락은 가만히 못 있을걸요. <laughs> 손가락은 또 움직이고 있을걸요. 여러분 마음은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습니다. 가만히 있는 게 좀처럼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뭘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없어요. 근데 없는데 하나님이 가만히 있어 라고 했을 때는 무엇 가만히 있으라고 말한 걸까요? 움직이는 행동이 아니었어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원망하는 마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불신하는 마음, 지도자를 향해서 온전하지 못하는 그 말투들을 멈추라는 거예요. 그걸 멈추라는 겁니다. 그걸 멈춰야지 하나님의 기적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말하면 가만히 있어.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그 마음 이제 내려놔. 하나님이 하실 거야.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십니다. 동풍이 불어오고 불기둥이 일어나서 불과 물의 기적을 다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것이 각인이 되고요. 가나안 땅까지 들어갈 때까지 그 얘기가 광야에 있는 모든 족속들에게 소문이 납니다. 그들이 홍해를 가르고 온 백성들이야 이렇게 말합니다. 히브리라는 말이 그런 말이에요. 강을 가르고 온 백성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송구영신 예배 때 해야 될 일이 뭡니까? 가만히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실 겁니다. 앞으로는 바다를 가를 거고 뒤로는 군사들을 막아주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의 목적지를 향해서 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주님을 신뢰하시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뒤로나 앞으로나 여러분의 길은 열릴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게 하신다는, 그래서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가만히. 여러분, 마음에 조급함이 있을 수 있어요. 분주함이 있을 수도 있어요. 두려움이 있을 수도 있어요. 왜 나만 안 되지라고 하는 안타까움도 있을 수 있어요. 막막함도 있을 수 있어요. 어떤 면에서는 깝깝한 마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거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그거 바라보지 말고, 그거 붙잡지 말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일을 바라보고 나아가라는 겁니다. 여러분, 가만히 있으십시오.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키를 한치나 더 크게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문제를 어떻게 우리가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가만히 있는 겁니다. 여러분, 송구영신 예배 오늘 우리가 꼭 해야 될 일이 뭐냐면, 하나님 내 마음속에서 가만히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고민한다고 내가 계획한다고 될 일이 아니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한계를 뛰어넘게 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삶을 맡기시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다시 읽겠습니다. 주님과 함께 가면 길이 열린다. 시작. 주님과 함께 가면 길이 열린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도 얘기해 주시죠. 당신이 주님과 함께 가면 길이 열릴 겁니다. 당신이 주님과 함께 가면 길이 열릴 겁니다. 길이 열릴 겁니다. 분명히 길이 열릴 겁니다. 열릴 겁니다. 열려지는 복이 있을 겁니다. 자, 에릭 리들이라고 하는, 여러분들이 이 영화를 보셨을 수도 있고 안 봤을 수도 있는데 불의 전차라고 하는 유명한 영화가 있습니다. 올림픽 영화인데 크리스찬 영화입니다. 에릭 리들이라는 사람은 영국 육상 선수였습니다. 원래 100m 주 종목이 100m였습니다. 근데 전날 200m에서 금메달을 땄어요. 근데 주일날 하필이면 자기 주 종목이 시합이 있는 거야. 근데 이 사람은 너무 하나님 앞에서 헌신된 사람이에요. 그래가지고 경기하러 갔는데 경기를 포기해버려요. 나는 주일을 지켜야 된다. 그리고 경기를 안 가고 예배를 드리러 가버려요. 그랬더니 나라에서 여기저기에서 원망하는 소리, 이 소리 저 소리를 다 듣습니다. 에릭 리들이. 이때 나이가 23살이었대요.
아주 젊은 나이였습니다. 여러분, 금메달을 나가면 금메달을 딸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걸 포기하고 예배를 드리러 간 거. 근데 이 사람이 나중에 자기가 뛰어야 될 종목이 아닌 다른 종목에 가서 결국엔 또 금메달을 또 따거든요. 그 영국의 큰 금메달을 두 개를 선사하는 사람이 됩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 올림픽을 끝내고 자기의 삶을 딱 정리하고 중국 선교사로 가버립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아주 젊은 나이에 죽었습니다. 마흔도 되지 않은 나이. 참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어떻게 그렇게 살지? 그런데 이 에릭 리들에게 있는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면, 나는 하나님과 함께 가는 사람이지. 내 뜻대로 가는 사람 아니지. 라는 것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내 뜻으로 살아가서 될 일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을 올해까지만 하십시오. 내년부터는 주님과 함께 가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여러분들 삶 속에 홍해를 갈라주시고 그렇고 두렵고 떨리는 그 이집트 군사들을 막아주시고 여러분을 마른 땅을 밟아서 홍해를 넉넉하게 건너갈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하는 것을 우리가 선택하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은 선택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을 선택하셔서 내년 한 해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로 열려지는 기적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모두 선교사이다. 에릭 리들이 했던 명언인데요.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는 모두 선교사이다. 우리가 사람들을 그리스도에게 가까이 이끌든지 사람들을 그리스도에게서 멀어지게 만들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할 수 있는 선교사다. 여러분, 우리는 둘 중에 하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바라기는 여러분 앞부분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에게로 가까이 가도록 만드는 사람, 그 선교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어떻게 주님과 동행할 수 있을까요? 세 가지를 나누는데 첫 번째는 감사하며 삽니다. 감사하며 삽니다. 시작. 감사하며 삽니다. 11절로 12절입니다. 그들은 모세를 원망하며 말하였다. 이집트에는 묘자리가 없어서 우리를 이 광야에다 끌어내어 죽이려는 것입니까? 우리를 이집트에서 끌어내어 여기서 이런 일을 당하게 하다니 왜 우리를 이렇게 만드십니까? 이집트에 있을 때 우리가 이미 당신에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광야에 나가서 죽는 것보다 이집트 사람을 섬기는 것이 더 나으니 우리가 이집트 사람을 섬기게 그대로 내버려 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참 쓰면 뱉고 달면 씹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 못된 사람들. 자기들을 구원해 준다고, 자기들을 해방시켜 준다고 했을 때 안 믿었어요. 처음에는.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그런데 열재앙이 일어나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게 됩니다. 이들이 믿게 되죠. 그리고 파라오가 공식적으로 명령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가는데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폐물, 그들이 요구하는 건 다 줘서 내보내라. 무조건 빨리 내보내라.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오면서 춤추고 찬양하고 소리 지르고 소고치고 북치고 나팔 불고 나왔거든요. 얼마 되지 않아서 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뭘 뺏겼냐면 감사를 빼앗겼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살아갈 때 가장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 중에 한 가지가 일어나는 상황과 여건 때문에 감사를 빼앗기면 안 됩니다. 여러분, 내년 한 해에는 여러분 감사하는 삶을 사십시오. 상황과 여건을 바라보면요, 항상 원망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뒤에 역사하고 계시고 우리에게 주시려고 준비하고 계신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복을 보시고 감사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원망하면요, 원망할수록 복이 없습니다. 여러분 삶 속에 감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기대하며 삽니다. 시작. 기대하며 삽니다. 13절 14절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대답하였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당신들은 가만히 있어서 주님께서 오늘 당신들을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지켜보기만 하십시오. 당신들이 오늘 보는 이 이집트 사람들을 다시는 볼 수 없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당신들을 구하여 주시려고 싸우실 것이니 당신들은 진정하십시오. 기대하는 바. 모세가 얘기하잖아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 그대로 백성들에게 전하는 거예요. 기대해봐라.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는지 기대해봐라. 기대해봐라. 우리가 내년을 기대하지 않으면요, 오늘은 절망합니다. 내일을 기대하는 사람은요, 오늘 희망을 가지고 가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올해 고생했지만 내년을 기대해보라는 것. 여러분, 내년을 기대하십시오. 그래야지 오늘 희망이 생깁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는 거예요. 지켜봐봐. 하나님께서 하실 거야. 지켜봐봐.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야. 지켜봐봐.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거야. 지켜봐봐. 주님께서 너를 도와주실 거야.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기대하는 마음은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에요. 하나님을 신뢰할 때 기대가 일어납니다.
주님은 오늘 모세를 통해서 그 백성들이 두려워하고 있어요. 떨고 있어요. 원망했어요. 그런데 그 마음을 한 번에 바꿔버려요. 기대의 마음으로. 하나님이 하실 거야. 가만히 있어. 이제 진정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걸 봐봐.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답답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기다렸는데 뭘 더 기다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응답해 주실 겁니다. 도와주실 것입니다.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모세가 백성에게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일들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일을 어떻게 상상할 수 있었겠어요? 왜요? 우리는요, 자기 경험과 자기 지식의 한계를 벗어나기가 어렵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지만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지식을 넘어서 하나님을 믿는 것은요, 진짜로 힘들고 어려운 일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오늘만은 기대하십시오. 25년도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향한 놀라운 하늘의 복이 준비되어 있다는 것. 여러분 기대하시고 25년을 맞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는 뭐라고요? 감사하며 삽니다. 두 번째는 뭐라고요? 기대하며 삽니다. 아주 잘하셨어요. 세 번째, 기도하며 삽니다. 기도하며 삽니다. 시작. 기도하며 삽니다. 15절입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왜 부르짖느냐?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여라. 지금 모세가 뭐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모세도 당황스러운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 그래요? 내가 너의 마음을 다 알아. 그러니까 이제는 백성들을 진정시키고 백성들을 추스리라. 여러분, 우리가 부르짖어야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가요? 아니죠. 우리 아버지시니까. 부르짖지 않아도 그냥 아버지 한 번만 말해도 그분은 내 마음을 아시고 응답하신다. 여러분, 내년 한 해 부르짖을 일들이 생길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부르짖지 말아라. 내가 너에게 응답할 거야. 내가 네 마음을 다 알고 있어. 누군가가 여러분의 마음을 알아준다면 그것처럼 큰 위로는 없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마음을 아시고 말씀하시는 것. 내가 응답하겠다. 내가 도와주겠다. 그래서 우리는 뭘 하면 돼요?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도하는 마음만 가지고 살면 됩니다. 하나님, 가끔씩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한 해를 마감하고 새해를 맞이할 때 결단하십시오. 내가 기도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분이시니까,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시니까 내가 기도하며 살겠습니다. 이걸 결단하셔야 돼요. 첫 번째 뭐예요? 감사하며 삽니다. 두 번째, 기대하며 삽니다. 세 번째, 기도하며 삽니다. 옆에 분에게 좀 얘기해 주실래요? 제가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기대하며 살겠습니다. 기도하며 살겠습니다. 옆에 분에게 좀 얘기해 주세요. 여러분, 입으로 자꾸 고백해야 이제 응답이 됩니다. 자, 16절입니다. 너는 지팡이를 들고 바다 위로 너의 팔을 내밀어 바다가 갈라지게 하여라. 그러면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한가운데로 마른 땅을 밟으며 지나갈 수 있을 것이다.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되어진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야. 내 감정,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보이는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이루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오늘 너희들을 구원하리라 봐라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기대하면서 기도하면서 가시면 감사할 일이 생겨요. 내년에 25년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마른 땅을 밟고 지나가는 이 놀라운 기적, 있을 수 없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날 겁니다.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정말 그런 일이 있을까? 그럴 수 있잖아요. 저도 그 마음이 있거든요. 아, 정말 그럴까? 그런데 지금까지 하나님을 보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걸 꼭 이루시더라고요. 우리가 기대하면서 기도하면 꼭 감사한 일들로 마무리될 줄로 믿습니다. 17절 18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이집트 사람의 마음을 고집스럽게 하겠다. 너희들이 뒤쫓을 것이다. 그러나 나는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병거와 기병들을 전멸시켜서 나의 영광을 드러내겠다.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기병들을 물리치고서 나의 영광을 드러낼 때에 이집트 사람들은 비로소 내가 주인임을 알게 될 것이다. 아멘. 뭐라고 말씀하세요? 보아라, 내가 어떻게 불가능한 저들을 어떻게 물리치는지 봐라. 내 하나님의 영광이 완전히 올라가게 만들 거야. 야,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정말 역사하시는구나. 우리가 기도한 대로 하나님 이루어주시는구나. 내 마음속에 있는 불안을 사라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승리를 보게 하신다는 거야.
여러분, 주님이 그걸 보게 하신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시잖아요. 봐라, 내가 어떤 존재인지 그들을 통해서 누가 너희들의 주인인지를 내가 보여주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우리의 주인 되신 줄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시고 그분이 우리를 살려주시고 그분이 우리를 인도해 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년 한 해 동안 꼭 붙잡고 가야 될 것은 하나님 내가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기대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기도하며 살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내 주인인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사람들은 나를 향해서 말할 거예요. 너 정말 믿어? 아, 나는 안 믿긴데 하나님 말씀이 그렇다면 그런 줄로 나는 믿어. 여러분, 우리가 100%는 못 믿습니다. 그런데 말씀이 그렇다면 그런 줄로 믿는다는 고백하시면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일해 주실 것입니다. 시편 46편 1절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며 우리의 힘이시며 어려운 고비마다 우리 곁에 계시는 구원자시니. 아멘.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우리의 피난처시며 우리의 힘이시며 어려운 고비마다 우리 곁에 계시는 구원자시다. 아멘. 하나님 이런 분이세요. 얼마나 멋진 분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24년도에 수고하셨고 고생하셨고 잘하셨는데 25년도에는 하나님께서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경험시켜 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를 결단하시고 기대를 결단하시고 내가 기도하겠다는 결단을 가지시고 살아가시면 분명히 이 말씀이 여러분 삶 속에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눈을 감으시고 이 시간 우리가 잠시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도록.